자성은 본래부터 완전하여 모자람이 없다. 아, 많이 듣던 말이다 이러는 분들은 머리만 굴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공부 안 됩니다. 처음 듣는 말이어야죠. 처음 듣는 거죠. 과거에 얽매이지 않는다면 지금 처음 듣는 말 아닙니까? 여기서 이미 다 분별심이 끝장이 나버려야 되는 거죠. 근데 이 말을 못 믿으니까 그냥 가만히 계속 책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머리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또는 생각으로 받아들여서 스님 모자람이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건 분별입니다. 자성이 본래부터 완전하여 모자람이 없다라는 말은 둘이 아니다. 다른 마음이 없다. 다른 게 없다. 분리법을 말한 거죠. 추구할 게 없다. 그러면 분별심이 이 순간에 끝나버리죠. 분별심이 이 순간에 끝이 안 나버린 분은 이 말을 못 믿은 분입니다. 그리고 머리로만 받아들이고 있는 분입니다. 자성은 본래부터 완전하여 모자람이 없다. 그 자성이 뭔데요? 여러분 각자의 자기의 성품, 자기 이 말입니다. 자기는 본래 완전하여 모자람이 없다. 이 말이 온전히 이 순간에 받아들여졌다면, 완전히 이 순간에 믿어졌다면 여러분들의 분별심은 훌러덩 벗겨져 버렸을 겁니다. 네, 못 믿는 마음, 의심하는 마음, 그게 분별심입니다. 그래서 머리만 돌아가는 게 중생이다 이 말입니다.